자, 오늘 다뤄볼 이야기는 한동훈 집안의 이 전체적으로 입시 비리에 가담한 증거 이야기입니다. 엄마, 아빠, 딸, 뭐 논문 대필, 이모까지 나왔잖아요. 이런 게 등장을 했어요. 이게 뭐냐? 이게 뭐냐? Biomedical 저널이에요. 이게 저널. 저널 이제는 여러분들 낯이 익죠? 저널 하면 결국 논문을 게재하는 곳. 논문을 게재하는 곳입니다. 바이오메디컬이라는 저널에 논문을 썼는데요. 승아초이. 보이시나요? 승아초이 기억나시나요? 알렉스 한, 한지훈의 사촌 언니 승아초이가 지금 아이비리그 유펜에 들어갔거든요. 유펜의 치대에 들어갔습니다. 치대에 들어갔는데 이렇게 논문을 냈어요. 바이오메디칼이라는 곳에. 근데 공동저자에 순민리가 있습니다. 순민리, 이순민. 이게 누구냐? 이게 누구냐면 외숙모입니다. 한동훈의 처남 진동균의 와이프. 이 진동균도 검사 출신이고요. 굉장히 좀 추접한 미투로 복역한 검사 출신이에요. 이 사촌 누나가 유펜 통합 치대에 들어간 한동훈의 조카, 알렉스한의 사촌 언니. 그리고 그런데 연대 의대 교수인 외숙모와 논문을 한 편 썼다. 이겁니다. 그리고 알렉스한과 공동 논문, 공동 활동 등을 많이 했다. 다 엮여 있다. 치대에 들어가다 보니 논문 제목도 구강의학에 대한 논문이다. 이게 나왔습니다. 자, 한국일보까지 참전했습니다. 이런 게 사실 좀 중요해요. 지금까지는 뉴스타파 한겨레 이렇게만 보도를 했는데 한국일보 참전, 한국일보 어서 오고 어서 오세요. 조소진 기자, 이유지 기자 좋습니다. 한동훈 딸의 초고교급 논문, 사촌까지 뭉친 스펙 공동체 작품. 한동훈이 스펙은 입시에 사용되지 않았다 이런 주장을 했거든요. 당연하죠. 고등학교 2학년인데 입시에 어떻게 사용을 합니까? 그러나 입시 전문가들은 입시 목적엔 이렇게 할 이유가 없어. 이거는 입시 전문가 아니라도 다 아는 거죠. 방글라데시 대학 석사와 머신러닝 논문을 쓰기도 했고, 조카는 외숙모와 의학 논문 공저, 스펙 공동체 의혹이다. 삼루에서 출발했다면 과정 공정했는지 봐야. <laughs> 입시에 사용되지 않았다. 야, 한동훈의 해명이 뻔뻔하기 그지없죠. 고등학교 2학년이니까 입시에 사용하지 않았지. 사용하지 못했지. 응? 자, 한 후보자 딸 알렉스한과 조카 2명이 각각 쓴 논문을 살펴본 공과대학 교수 3명과 박사 후 연구원 2명은 모두 비상식적이라고 입을 모았다. 한국일보가 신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교수들과 연구원들까지 섭외를 해서 이 논문을 들여다봤다는 겁니다.
첫 번째, 박사과정생이 쓰는 리뷰 페이퍼를 고교생이 작성했고 공저자들이 방글라데시와 중국, 카자흐스탄 대학 소재에 재학 중인 석사과정생이라는 점, 페이퍼에 지도교수, 교신저자 표기가 없고 돈만 내면 게재할 수 있는 약탈적 학술지나 수준 낮은 컨퍼런스 학회에 다수의 글을 낸 것이 상식적이지 않다는 것이다. <laughs> 다 아는 얘기지만 그래도 신빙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한국일보 기자들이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AlexHan과 조카들이 학술대회에 제출한 컨퍼런스 페이퍼는 심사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논문 범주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전기전자공학회 IEEE 여기에서 주최한 학술대회에 단독 저자로 컨퍼런스 페이퍼를 냈다는 거죠. AlexHan이 말이죠. 올해 초에는 방글라데시 소재 대학에 재학 중인 석사 과정생과 함께 글을 썼어요. 모두 머신러닝에 관한 주제. 단독 저자로 쓴 글은 연구 트렌드를 살피는 리뷰 논문이었다. 고려대 전기전자공학부 A 교수는, 자, 한국일보가 고소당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꼼꼼하게 취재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리뷰 논문은 박사과정 이상 저자가 중요한 논문이라고 생각되는 논문을 추린 뒤 전반적인 트렌드에 대해서 기술하는 것이다. 고등학생 혼자 쓸 수 있는 논문이 아니다. 혼자 할 수 있다면 지도교수나 학회가 존재할 이유가 없다. 페이퍼에 지도교수 표기가 없다. 이걸 꼬집은 거죠. 이상하다는 겁니다. 가족 전체가 품앗이 외숙모와 의학 논문 공저. 자, 스펙 공동체. 이게 바로 현실 스카이캐슬 아니겠습니까? 외갓집 진, 진, 진이 있죠. 이게 AlexHan의 엄마, 한동훈의 부인, 한동훈의 언니, 한동훈의 처남 요렇게 있어요. 자, 한동훈, AlexHan의 이모네 사촌 언니들 중에 한 명은 승하초이는 펜실베니아 대학의 치대에 입학을 했습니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의 교수인 외숙모와 함께 논문을 작성해서 바이오메디컬이라는 저널에 논문을 게재하기도 하죠. 자, 전체가 한 덩어리로 묶여서 입시 스펙을 만드는데 엄청난 공을 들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온 가족이 한 덩어리입니다. 자, 미국 아이비리그 소속 치과대학에 진학한 조카 최씨 승하초이, 펜실베니아 대학입니다. 고등학교 때 작성한 논문 의혹. 논문은 최씨가 1저자, 최씨 외숙모인 유명 교수가 교신저자. 이게 이거죠. 아까 승하초이와 순민리. 이게 바로 요거예요. 바이오메디칼에 올라갔던 그 논문입니다. 바로 요거예요. 여기에 떡하니 있죠. 승아초이와 순민리. 재밌는 건 이 승아초이도 머신러닝 주제로 논문을 썼어요. 중국과 카자흐스탄, 미국 오하이오주에 있는 저자와 함께 사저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부산대 컴퓨터공학과 박사 D씨는 한국일보 진짜 고소 안 당하려고 엄청나게 근거를 만들어냅니다. 한 후보자 딸과 조카가 작성한 논문 주제나 글의 전개 구조를 비교해 보니 상당히 유사해 같은 곳에서 입시 컨설팅을 받고 비슷한 방법으로 대입을 준비한 것 같다고 해석했다. <laughs> 자, 이모죠. 바로 이모. 이모는 캘리포니아에서 산호세입니다. 산호세에서 입시 컨설턴트로 활동 중이다. 전문가의 손길이 엄청나게 느껴지죠. 카자흐스탄, 방글라데시, 케냐, 알제리 뭐 이런 데들이 막 나오거든요. 이건 전문가의 손길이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어요. 중학생, 고등학생이 어떻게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공동 논문을 씁니까? 어떻게 알고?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국제학교에서 미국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에게 논문 작성이 이례적인 일은 아니다. 한 미국 대입 전문가는 전형적인 미국 입시 트렌드, 논문 수준을 떠나 입학사정관에게 전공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열정을 평가받기 위해 이런 활동을 한다. 입시 목적으로밖에 볼 수 없다. 자, 보면 이 전자책 이것도 표절이다라는 게 나왔죠. 그대로 복붙했어요. 복붙한 의혹이 아니라 그냥 증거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에 있는 그 복붙한 전자책들이 삭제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러니까 한동훈 쪽은 온라인 첨삭 과정에서 도움을 받은 연습용 리포트이고 수학 문제집은 봉사활동 목적인데다 원저자 동의도 받았다. 실제로 입시 등에 사용된 사실이 없으며 사용할 계획도 없다. 자, 이걸 해명이랍시고 했습니다. 연습용 리포트? 글쎄요. 근데 왜 학회에 게재를 하죠? 말도 안 됩니다. 전문가들은 AlexHan과 조카들이 논문 작성에 거의 기여하지 않았는데도 인맥을 활용해 부정하게 저자로 등재했거나 의도적으로 약탈적 저널이나 공신력이 낮은 학술지 학회에 발표했다고 보는 시각도 있다. 자, 한동훈이 입시에 활용하지 않아 문제가 없다. 이 인식에 대해서 비판을 했다는 겁니다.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부처의 핵심 가치인 정의와 공정의 이슈에 너무 둔감한 것 아니냐. 부산대가 동양대 표창장을 입시에 활용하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했음에도 압수수색했어요. 자, 입시에 활용하지 않아 문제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제가 본 베스트 댓글 중에 그렇죠. 담배. 이게 베스트 댓글이었거든요. 자, 소지품 검사했는데 학생이 담배가 나온 거야. 이거 내가 안 필 건데요. 그러면은 넘어가야 된다. 이 얘기인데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예. 굉장히 꼼꼼하게 취재했습니다. 조소진 기자, 이유진 기자 응원해 주십시오. 한동훈이 고소하겠다고 계속 엄포를 놓으니까 언론들이 쫄아들기 마련이잖아요. 그런데 한국일보의 조소진 기자와 이유지 기자는 교수들도 섭외하고 연구원도 섭외하고 이걸 보면서 그들의 의견까지 조목조목 실어주면서 이 기사의 신뢰성을 높이는데 애를 썼습니다. 한마디로 이 두 기자가 발로 뛰어서 취재한 기사라는 거예요. 잘한 기사죠. 잘한 기자들에게는 우리가 칭찬을 해줘야 됩니다. 언론이 너무 형편없어진 이런 상황에서 열심히 한 기자들 우리가 응원해주고 박수 쳐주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아닌가 싶어요. 조소진 기자님, 이유지 기자님 정말 잘하셨습니다. 감사해요. 자, 조국 전 장관의 페이스북 글이에요. 이러한 뱀처럼 교묘한 해명에 대하여 언론은 반문하지 않는다. 그러면 따님은 무슨 목적으로 여러 편의 논문을 약탈적 학술지에 게재하고 표절 전자책을 출간하고 엉터리 미국 언론에 인터뷰까지 했나요? 아마존 이북에 올린 표절 전자책의 경우 저작권법 위반 아닌가요? 따님의 논문을 대신 작성했다는 케냐 출신 대필 작가 벤슨에게는 누가 얼마를 지불했나요? 따님은 어떤 연유로 어떤 능력이 있기에 국제전기전자공학회 IEEE의 논문을 발표할 수 있게 되었나요? 이 논문도 표절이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누가 작성했나요? 표절 논문임을 학회에 자진신고하였나요? 어떻게 해서 따님의 스펙이 미국 아이비리그에 진학한 따님의 사촌 언니의 스펙과 꼭 닮았나요? 조국은 문제가 되는 자식의 인턴 증명서를 고교에 제출했다는 이유로 업무방해죄로 기소했는데 문제 논문과 전자책 등을 따님이 다니는 국제학교에 제출했나요? 누가 제출했나요? 조국 수사를 지휘한 경험에서 국제학교의 서버와 문서에 대한 즉각적인 압수수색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이 질문에 한동훈이 단 하나라도 대답할 수 있을까요? 이게 공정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조국 전 장관 고민했었던 대로, 그들에게 했었던 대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도 똑같은 잣대를 들이대야만 되겠죠.